예, 예. 인생의 인정은 대답이지요. 예, 예. 사람을 무시하면 안 되지요. 모든 인생을 시도하면 오직 대답으로 인정을 하지요. 믿거나 혼나거나 알아듣거나 이리저리 하면 우여 끝에 넘어가지. 인생은 정말 내가 언젠가 목소리가 사람의 생활은 모든 예로 표현한다지. 내가 만약 직원이 된다면 앞으로 돈이 우선이지. 내가 만약 진정한 군인 된다면 나라를 계속 지켜야지. 내가 잠을 자는데 이상하게도 왜 이렇게 잠이 오지 안 오고 불편하지. 그건 아마 내 행동이 제멋대로 계속 연속했으니까 그렇게 나오지. 고등학교에서 왜 이렇게 귀찮게도 출석이 너무 많아. 뭔가 보타세 보타세 보타세. 군대에선 대답할 때 존나 오지게 빡치는 것처럼 큰 소리로 대답해야지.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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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예예예 예예 예예예예예 예예 예예예. 그런데 만약 내 목소리가 안 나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지? 예! 그땐 집에 쉬어도 잠시라도 목을 굴리면 그때는 다시 말을 많이 해야지. 학교에서 쌤한테 혼났을 때 예? 속이 상해 내가 말도 안 하고 가만히 기분이 존나 나쁘면 나쁠수록 그것보다 내 자신은 점점 없어지지. 전화할 때 어떤 무서운 사람이 나한테 와서 정말 쩔었지. 그것 때문에 내가 한마디 할 수 없고 결국 예예만 할 수밖에 없지요. 대답할 때 예예예 예. 내가 할 때도 예예예 예. 내가 정신이 없어도 예예예 예. 모든 인생도 예예예 예예. 와, 오늘은 파파독 합니다, 여러분들. 파파독이라는 만화도 굉장히 재미가 있는데요. 예? 아, 얘는 이름이 별이라네요. 아, 예, 됐습니다. 이러다가 저작권 침해가 걸리겠네요. 오늘 영상은 끝!